크게.
이층 침대가 좋아요. 셜리 언니가 어디에 가든지 도리스는 늘 언니를, 언니만 줄줄 따라다녀요. 언니한테서 도무지 떨어지려고 하지 않죠. 그런데 그게 꼭 좋은, 좋지만은 아니에요. 물론 엄마가 도리스를 찾을 때는 좋아해요. 멀리 가지 않아도 되니까요. 셜리는 도리스가 항상 따라다니니까 가끔 함께 있다, 있다는 걸 잃어버리기도 한답니다. 셜리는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해요. 도리스도 좋아하고요. 하지만 엄마는 위험하다고 걱정했어요. 그래서 둘에게 선물을 사주었죠. 아휴, 엄마는 한숨을 쉬어, 쉬었어요. 셜리랑 도리스는 방도 함께 했어요. 도리스 침대는 늘 가끔 말끔했어요. 하지만 셜리 침대는 그렇지 않았지요. 게다가 셜리 침대는 둘이 자기에는 너무 좁아요. 어느 날 엄마가 말했어요. 도리스야, 너도 다 컸잖아. 이제 혼자 자는 게 어떠니? 도리스는 그런 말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그때 엄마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엄마는 셜리와 도리스를 불렀어요. 얘들아, 차에 타렴. 시내에 가자꾸나. 가구점에는 도리스가 처음 보는 물건이 있었어요. 바로 이층 침대였죠. 엄마가 도리스에게 말했어요. 이층 침대가 있으면 언니랑 아, 가까이서 잘 수 있단다.
도리스는 금세 이층 침대 박사가 되었어요. 이층 침대의 가장 좋은 점이 위에서 잘 수도 있고 아래에서 잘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 그래. 밤마다 바꿔서 잘 수도 있고 말이야. 셜리도 맞장구쳤어요. 만세, 빨리 왔으면 좋겠어. 도리스가 소리쳤어요. 물론 셜리의 맘도 마찬가지였지요. 마침내 이층 침대가 왔어요. 잠잘 시간이 되자 도리스가 물었어요. 언니 위에서 잘 거야? 아래에서 잘 거야? 혼자서 자게 되다니. 셜리는 도무지 믿어지지 않았어요. 셜리는 재빨리 위로 올라갔어요. 언니, 아, 언니 참 좋은 생각이야. 도리스가 말했어요. 그럼 우리 내일은 아래에서 자자. 끝. 끝.